오늘은 성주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밖에 안에 다 잘 되어 있는 주택인데요. 일단 내부 이렇게 리모델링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천장 편백나무 되어 있고 조명 예쁘게 되어 있고요. 어, 이렇게 벽면 또 잘 되어 있고 바닥 깨끗하고 커텐 또 바깥에 이렇게 조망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집은 이렇게 위치가 동네 안이 아닌 약간 바깥쪽에 한적하게 되어 있고요. 좀 이따 바깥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고, 네, 또한 큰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. 여기는 큰 방 쪽 욕실입니다. 그리고 어, 주인께서 이렇게 다용도실 뒤편에 창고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바깥에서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제가 바깥쪽도 한번 자세하게 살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현관장, 이렇게 어, 신발장도 잘 되어 있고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테라스 넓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나무 같은 거 잘 심어져 있고 바닥도 잔디, 그리고 이렇게 디딤돌 잘 되어 있습니다. 울타리도 되어 있고 소나무, 그리고 전체적인 배경은 제가 또 드론으로 공중샷까지 찍어 놓았습니다. 저는 개장 지어놨는데 오시는 분이 뭐 창고로 쓰셔도 됩니다. 여기는 비닐하우스도 놔두고 가신다고 하고, 요 수목도 오시는 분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제가 자세한 가격 그리고 그리고 면적은 제가 자막, 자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